안녕하세요. 이제는 이재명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올해 일 분기에만 한국은행에서 무려 사십오조 원이 훌쩍 넘는 돈을 빌려 쓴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이는 이천십일 년 통계가 시작된 이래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네, 정부가 이렇게 한국은행으로부터 마이너스 통장으로 급전을 땡겨 쓴 이유는 역시 부자 감세로 인한 세수 부족과 총선을 앞두고 선심성 공약을 남발하며 예산 집행을 서두른 탓이기 때문에 네, 윤석열 정부를 향한 비난 여론은 더욱더 확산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네, 지나친 부자 감세로 세수가 바닥이 나자 윤석열 정부는 부랴부랴 한국은행에 손을 벌렸는데, 네, 올해 일 분기 정부가 한국은행에서 빌려 쓴 돈은 무려 사십오조 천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더 심각한 건 정부가 대출금 중 상환한 금액은 고작 십이조 육천억 원으로 전체 대출 규모의 이십칠 점 구 퍼센트 정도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네, 아직 갚지 않은 잔액은 삼십이조 오천억 원이고 누적 대출에 따른 이자액만 무려 육백삼십팔억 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어이가 없다. 나라도 개판 만들지 말고 그냥 내려와라. 나라가 어떻게 되든 말든 관심도 없구나. 도대체 어디다 얼마를 갖다 쓴 거냐. 겁나 무능하네 진짜. 이래놓고 또 전 정부 탓하겠지. 돈은 다 어디로 간 거냐. 나라 망하게 하려고 작정한 인간들이네 완전이라는 댓글을 달며 정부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나라를 거의 박살을 내놓고 있는 윤석열 정부인데요. 네, 대통령 잘못 뽑은 대가가 너무나 가혹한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이 총선 뒤 첫 과제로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과 수사 외압 의혹에 대한 특검 관철에 총력을 기울이면서 윤석열 정부와 국짐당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민주당과 민주연합 의원 백십육 명은 이날 공동 성명을 내고 채상병 특검법을 다음 달 이십구일 이십일 대 국회 임기 종료 전 통과시켜야 한다고 강하게 촉구했다고 합니다. 네, 이들은 대한민국 장병의 억울한 죽음과 수사 외압 의혹, 거기에 핵심 피의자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의 호주 대사 임명과 도피성 출국, 이후 이십오 일 만에 사퇴까지 국민께서는 대한민국의 상식이 무너지는 장면을 똑똑히 목도했다며 그 결과 투표로 심판하셨다고 지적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채상병 특검법을 여야 합의로 통과시키자며 만일 이 기회를 차버린다면 총선 패배가 아니라 더 큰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고 합니다. 네, 또 민주당 지도부도 채상병 특검법 통과에 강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홍익표 원내대표는 이날 최고위 회의에서 여당과 국회 일정 협상에 바로 착수하겠다. 총선 이후 열리는 본회의에서 특검법을 처리하겠다는 약속을 꼭 지키겠다고 밝혔고, 민주당 최고위원들도 채상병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과 수사 외압의 실체를 밝혀내겠다고 입을 모아 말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이제 칼자루 잡았으니 맘껏 휘둘러 보자. 윤석열 싫어하는 국짐당 의원들도 많아서 이번에는 통과될 듯. 김건희 특검도 가자.
역풍, 협치, 상생 이런 거 없다. 야당은 무조건 강하게 밀어붙여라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짓 하는 정부와 국짐당을 과연 보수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반드시 채상병 특검을 통과시켜서 과연 누가 수사 외압에 관여했는지 철저한 수사를 통해 하루빨리 그 배후가 밝혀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명품백 수수 혐의를 받는 김건희 씨의 검찰 조사가 재점화되고 있는 가운데 이를 막아내려는 대통령실과 검찰 사이에 균열 조짐이 나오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친윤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 경질설까지 나오며 대통령실과 검찰이 김건희 씨 조사를 놓고 엇박자를 보였지만 이번 총선에서의 대패로 인해 검찰이 김건희 씨를 조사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네, 십오일 언론 취재를 종합하면 검찰과 대통령실은 올 초 김 여사에 대한 조사 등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처리를 놓고 이견을 보였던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네, 서울중앙지검은 김 여사 조사 필요성을 주장한 반면 대통령실은 앞서 기소된 관련자들의 이심 선고가 나올 때까지 김 여사 조사 등 처리를 미뤄야 한다는 입장이었다고 하는데요. 네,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도 이날 페이스북에 차기 서울중앙지검장 자리를 놓고 대통령실과 검찰 내부에서 긴장이 발생하고 있다라며 윤라인 고위급 검사 사이에서 긴장과 암투가 전개되고 있다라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검찰 압박에서는 조만간 검찰 고위직 인사가 단행될 것이란 전망이 나돈다고 하는데, 네, 대통령실이 김 여사 사건 등 현 정부 수사를 계속 단속하기 위해 또 다른 친윤계 인사를 서울중앙지검장에 앉힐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공정과 상식일까요? 네, 김건희 씨 수사 못하게 하려고 별의별 짓을 다 하는 꼴을 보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